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9월 7일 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6일 도쿄에서 116명, 카나가와 79명, 사이타마 21명, 치바 23명, 오사카 67명, 아이치 27명, 후쿠오카 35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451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72,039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72,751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에서 2명, 치바, 아이치, 미에, 토쿠시마, 후쿠오카, 쿠마모토에서 각각 1명, 이렇게 총 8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1,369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 승선자를 포함하면 전체 1,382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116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10세 미만부터 90대까지 남녀 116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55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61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20대에서 30대가 총 42명으로 전체의 36%, 40대에서 50대는 총 36명으로 31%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116명 중 가정 내 감염이 20명, 시설 내 감염이 15명, 직장 내 감염이 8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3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도내 사망자는 없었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27명, 입원 환자는 16명 늘어난 1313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21,772명, 누적 사망자 수는 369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일 TV토론 프로그램에 포스트 아베 후보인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과 키시다 후미오 정조회장이 출연하여 경제정책 및 지방 활성화 등 각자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이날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태풍 10호의 대응으로 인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향후 경제정책에 대해 키시다 씨는 코로나19 바이러스와의 싸움이 장기전의 양상을 보이며 수요 회복은 당분간 어렵다. 제대로 재정, 금융 지원을 실시하고 생활이나 사업을 지켜야 한다. 그 다음은 새 시대의 성장 엔진을 만들고 경제 궤도를 원래대로 돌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이시바 씨는 지금까지 외국에 의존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내수를 늘릴 필요가 있으며 저소득층의 소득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 소득이 늘면 소비가 환기된다. 새로운 일본을 만드는 것은 새로운 경제를 만드는 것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지방 활성화에 대해서 키시다 씨는 코로나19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디지털화 및 텔레워크가 활발히 활용되어 도쿄 대도시에 있지 않아도 일이 가능하고 교육 및 의료를 체험했다. 최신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전원도시 구상 아래 개성 강한 도시를 지방에 만들어 정부와 지방의 역할 분담을 생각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이시바 씨는 국가 위임의 일본으로부터 지방 위임의 일본으로 바뀌어야 한다. 지방으로 분산하는 것은 도쿄의 부하를 줄이게 된다.
지방 창생은 그런 사고방식 하에 진행해왔으며 그렇지 않으면 국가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의식을 심어가고 싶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입헌민주당과 국민민주당 등의 합류신당 대표 선거에 입후보를 표명한 입헌민주당의 에다노 유키오 대표와 국민민주당의 이즈미 켄타 정조회장도 동일한 토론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당 운영 방식 등에 대해 논의를 하였습니다. 이중 에다노 대표는 기이하게도 7년 8개월 이어진 아베 정권이 끝난 지금 정권에 대적할 수 있는 큰 통합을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다. 야당은 그동안 내향적으로 에너지를 쓰고 당이 나뉘기도 했지만 좋은 뜻으로는 그런 경험도 쌓았기 때문에 강인함을 가지고 대적해 나간다. 중요한 것은 국민, 유권자를 향한 열린 정당으로서 무엇을 호소할지 공유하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국민민주당의 이즈미 정조회장은 정부 여당의 의혹과 비위가 있으면 거기에 초점이 모이지만 본래는 사회보장이나 방어 그리고 민생을 지키는 경제정책이 전면에 나오는 신뢰받는 야당이어야 한다. 정책 능력, 발신 능력을 강화하고 국민에게 가까운 정책상을 내놓겠다. 젊은 의원, 중견 의원, 여성 의원을 잘 등용하고 그 거듭된 논의로 정책을 만들고 통풍이 잘 되는 민주적인 당을 만들어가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은 태풍 소식입니다. 이례적인 강력한 10호 태풍 하이선이 접근한 6일 큐슈와 추고쿠, 시고쿠 지방에서 적어도 850만 명에게 피난 대피령이 발령되는 등 경계태세에 들어갔습니다. 폭풍권에 들어있던 미야자키, 카고시마의 두 현에서는 부상자도 총 10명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오키나와 다이토섬 지방에서는 건물 피해도 발생하였습니다. 카고시마현 등에 따르면 6일 오후 9시 20분 시점에서 5명의 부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아마미 카케로마 섬에서는 5일 70대 남성이 피난소에 설치 중 넘어지며 갈비뼈 골절상을 입었고 키카이 섬에서도 80대 여성이 방충망에 손이 끼는 경상을 입었습니다. 미야자키현에서도 60대에서 90대까지의 남녀 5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오키나와현에 따르면 키타다이토 섬의 키타다이토 공항 셔터가 파손되어 바람에 날아가 주택의 창문이 망가지는 건물 피해가 9건 발생하였으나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큐슈 전력에 따르면 7일 오전 0시 현재 큐슈현 전체에서 총 29만 3,490가구의 정전이 발생하였습니다. 태풍의 북상에 따른 큐슈와 추고쿠, 시고쿠 지자체에서는 피난 지시나 권고 발령을 서둘렀습니다. 6일 오후 8시 시점에 약 179만 명에게 피난 지시를 내렸으며 약 679만 명에게 피난 권고를 발령하였습니다. 큐슈에서만 총 837만 명의 대피령이 발령되었으며 에히메현 약 7만 명, 야마구치현 약 4만 명도 대피령이 내려져 적어도 850만 명에게 피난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큐슈에서는 7일에도 태풍의 영향이 이어져 JR 큐슈는 큐슈 신칸센 재래선 전선의 운행 중지를 결정하였으며 JR 서일본 산요 신칸센 또한 하카타 히로시마의 운행을 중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이례적인 강력한 10호 태풍으로 인해 관계각료 회의가 열렸으며 아베 총리는 최대급의 경계가 필요하다며 목숨을 지키는 행동을 즉시하도록 국민에게 호소하였으며 관계각료에 대해 지자체 및 관련 기관과 긴밀히 연계하여 모든 사태에 대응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정부 관계 각료 회의는 오후 4시 이후부터 총리관저에서 열리고 아베 총리를 비롯한 스가 관방장관이나 타케다 방재 담당상들이 참석하였습니다.
広い地域でかつてない記録的な大雨、暴風、高波、高潮となる恐れがあり、最大級の警戒が必要です。国民の皆様におかれては、自治体等からの情報に十分注意し、避難や安全確保等、命を守る行動を直ちに取っていただくことをお願いします。
이 가운데 아베 총리는 넓은 지역에서 유례없는 기록적인 홍수, 폭풍, 해일이 될 우려가 있어 최대급의 경계가 필요하다. 향후의 폭우로 센다이강과 키모츠키강 등에서의 범람의 위험성이 높은 상황에 있고 그 이외의 하천에서도 충분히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에 대해 지자체 등의 정보에 충분히 유의하며 피난이나 안전 확보 등 생명을 지키는 행동을 즉시 취하도록 부탁한다라고 호소하였습니다. 관계각료들에게는 다양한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경찰, 소방, 해상보안청은 물론 자위대도 즉시 대응태세를 취하고 있으며 계속 대응에 만전을 기하기 바란다. 국민에게 정보 발신을 계속 적시에 정확하게 실시하는 동시에 자치단체나 관계기관과 긴밀히 제휴하면서 모든 사태에 대응하기 바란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다음은 요미우리 신문 여론조사 소식입니다. 4일에서 6일에 걸쳐 실시한 전국 여론조사에서 자민당 총재 선거에 입후보를 표명한 3명 중 누가 다음 총리로 적절한지에 대한 질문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46%로 1위를 차지하였으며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이 33%, 키시다 후미오 정조회장이 9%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자민 지지층에서는 스가씨가 63%로 과반 이상의 선택을 받았으며 이시바씨가 22%, 키시다씨는 8%였습니다. 야당 지지층에서는 이시바씨가 59%, 스가씨가 22%, 키시다씨가 2%, 무당파층에서는 이시바씨가 39%, 스가씨가 33%, 키시다씨가 11%의 순으로 자민 지지층과는 달리 이시바씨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정당 지지율은 자민당이 41%로 전월조사보다 8%포인트 상승하였으며 입헌민주당이 4%로 그 뒤를 이었고 무당층은 40%로 나타났습니다. 아베 총리가 사의를 표명하여 막을 내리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아베 내각의 지지율은 52%로 나타나 지난달 조사의 37%에서 15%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반대편율은 38%로 16%포인트 하락하였으며 이는 올해 3월 조사 이후 6개월 만에 지지율이 반대를 넘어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베 내각 지지율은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확대 이후 정부의 대책에 대한 불만 등에서 부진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건강상태 악화에 따른 사의 표명으로 장기 집권의 실적이 재평가되었다고 보여지며 정권 말기에 지지율이 크게 상승한 것은 역대 내각 안에서도 이례적인 일입니다. 아베 내각 7년 8개월의 실적에 대한 평가에서는 크게 평가한다와 다소 평가한다를 합하여 74%가 평가한다는 생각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의원 해산 총선거의 시기에 대해서는 임기 만료까지 실시할 필요는 없다가 55%로 절반을 넘어 같은 질문을 한 7월 조사 결과인 40%보다 15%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내년 상반기는 20%, 금년 중은 16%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에 출마한 스가 관방장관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으로 드러난 IT 후진국의 오명을 씻기 위해 각 부처가 가진 디지털 관련 부서를 하나로 집약한 디지털청 창설을 검토하고 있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대처인 보조금 신청에서의 오류나 의료 및 교육 등에서도 온라인화의 뒤떨어짐이 심해진 것이 배경입니다. 이에 스가 관방장관은 자민당 총재 선거를 위한 블로그를 업데이트하고 6개 정책을 발표하였으며 납치 문제 해결과 외교나 헌법 개정 등 아베 정권의 정책 대부분을 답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대책에서는 감염 대책과 경제활동의 양립을 강조하면서 내년 상반기까지 모든 국민이 접종 가능한 백신 확보를 목표로 한다고 명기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사카시를 폐지하고 4개의 특별구로 재편하는 오사카도 구상에 대해서 마이니치 신문은 4일에서 6일에 걸쳐 오사카 시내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에 도구상으로의 찬성은 49.2%로 반대 39.6%를 웃돌았습니다. 도구상에 대해서 오사카부와 오사카시의 설명은 충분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71.8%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답하여 충분하다의 24.5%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확대의 수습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11월 1일에 주민투표를 실시하는 것에 대해서는 48.2%가 현 상황이면 실시해야 한다라고 대답하였으며 수습 후에 실시해야 한다는 35%, 코로나에 관계없이 실시해서는 안 된다가 13.9%였습니다. 2015년 5월 주민투표에서 약 10,000표 차로 부결된 오사카도 구상. 아직 설명 부족이 지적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오사카도를 향한 두 번째 도전에 성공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기저튜브였습니다.